봄비가 내리는 종로의 오후, 율제병원 산부인과 외래 진료실의 창가에 빗방울이 흩뿌려지고 있었다. 오이영은 환자의 차트를 다시 한번 확인하며 긴장된 목소리로 설명을 이어갔다. 하얀 가운 아래 어깨가 잔뜩 굳어 있었다. 그래서 검사 결과가 나오면 다시 상담해드릴게요. 오이영이 진심을 담아 말했다. 환자는 미간을 찌푸리며 손가락으로 휴대폰 화면을 가리켰다. 선생님, 제가 지난번에 제 상태에 대해 인터넷에서 찾아봤는데 임신성 당뇨가 생길 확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선생님은 그 얘기를 안 해주셨어요. 오이영의 입술이 살짝 떨렸다. 아, 네. 임신성 당뇨는 가능성이 있지만 아직 검사상으로는. 환자의 표정이 싸늘하게 굳었다. 어떻게 환자보다 모르는 게 많아요? 전 제 몸에 대해 알 권리가 있잖아요. 오이영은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다. 일 년차 레지던트로서 맞닥뜨린 현실의 벽이 무겁게 느껴졌다. 죄송합니다. 환자분의 상태를 더 면밀히 살펴보고 그냥 다른 의사 선생님 불러주세요. 환자는 단호하게 말을 끊었다. 진료실을 나서는 오이영의 뒷모습은 초라해 보였다. 흰 가운 주머니에 양손을 푹 찔러 넣고 어깨는 늘 그랬듯 살짝 구부정했다. 병원 복도의 형광등 불빛이 그녀의 피곤한 얼굴을 더욱 창백하게 만들었다. 의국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무거웠다. 누군가에게 쏟아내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감정이 가슴에 가득했지만 그녀의 위치에서 그저 삼키는 수밖에 없었다. 의국 문을 열자 동기들이 각자의 피로를 달래고 있었다. 표남경은 의자에 등을 기대고 눈을 감고 있었고 엄재일은 교과서를 펼쳐놓고 졸고 있었다. 김사비는 핸드폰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검색하고 있었다. 어, 왔어? 표남경이 눈을 살짝 뜨며 오이영을 반겼다. 또 진료 힘들었어? 오이영은 대답 대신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그 순간 의국 문이 활짝 열리며 차다혜가 들어왔다. 문이 벽에 부딪히는 소리에 엄재일이 깜짝 놀라 교과서를 떨어뜨렸다. 오이영 선생. 차다혜의 목소리는 날카로웠다. 아까 김민지 환자분 진료 어떻게 된 거예요? 방 안의 공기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오이영은 힘없이 고개를 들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임신성 당뇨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못 드려서. 차다혜는 한숨을 길게 내쉬었다. 오이영은 그 한숨 속에 담긴 실망과 지적을 온몸으로 느꼈다. 조금만 힘들어도 힘든 티를 팍팍 내네. 일 년 차라고 다 그렇게 봐주면 언제 의사가 되려고? 오이영의 입술이 서서히 일그러졌다. 가슴 속에서 무언가가 타오르는 것 같았다. 힘든데 어떻게 힘든 티를 내지 않네요. 죄송합니다. 그때 문이 다시 열렸다. 구도원이 의국으로 들어서는 순간 그곳에 무거운 공기를 즉시 감지한 듯했다. 그의 눈이 오이영의 숙인 머리와 차다혜의 굳은 표정 사이를 오갔다. 무슨 일 있나요? 구도원의 목소리는 차분했다. 차다혜가 고개를 돌려 설명했다. 아, 도원 선배.
오이영 선생이 진료 중에 환자한테 핀잔 듣고 그냥 나와버렸대요. 구도원은 한동안 오이영을 바라보았다. 그의 시선 속에 담긴 감정을 해석할 수 없었지만 오이영은 왠지 모를 심박수의 증가를 느꼈다. 차 선생, 나중에 얘기하자. 지금 분만실의 응급 상황이야. 오이영 선생, 같이 가요. 오이영은 놀란 눈으로 고개를 들었다. 구도원이 자신을 부른 것이 의아했지만 재빨리 자리에서 일어나 그를 따라 나섰다. 의국을 나서면서 표남경의 의미심장한 살짝 올라간 눈썹을 보았지만 신경 쓸 여유가 없었다. 복도를 급하게 걸으며 오이영은 자신의 심장 소리가 귓가에 울리는 것을 느꼈다. 곁에서 걷는 구도원의 발걸음은 확고했고 그의 숨소리는 차분했다. 일 년차와 사 년차의 차이일까? 아니면 타고난 본성의 차이일까? 오이영은 문득 생각했다. 분만실에 도착하자 긴장감이 공기를 채웠다. 모니터에서 들리는 불규칙한 비품, 산모의 괴로운 신음, 의료진들의 긴박한 움직임이 한데 뒤섞여 있었다. 오이영은 순간 압도되었지만 곧 의사로서의 본능이 깨어났다. 산소 포화도 떨어지고 있어요. 태아 맥박도 불안정해요. 구도원이 모니터를 확인하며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흔들림이 없었다. 오이영은 머릿속으로 배운 내용을 빠르게 훑어보았다. 어, 응급 제왕절개를 준비해야 할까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없었지만 최선의 선택을 고민하고 있음이 분명했다. 구도원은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먼저 산모 자세부터 바꿔요. 좌측 위로. 그리고 산소 마스크. 오이영은 즉시 행동에 옮겼다. 손은 떨렸지만 움직임은 정확했다. 구도원의 지시에 따라 산모의 자세를 바꾸고 산소 마스크를 씌웠다. 그 과정에서 구도원이 그녀에게 가까이 다가와 속삭였다. 괜찮아. 내 말 따라서 해봐. 넌 할 수 있어. 그 말이 왜 그렇게 마음에 와닿았는지 모르겠지만 오이영은 갑자기 모든 것이 선명해지는 느낌이었다. 시간이 흐르고 모니터의 소리가 점차 안정되었다. 산모의 호흡이 규칙적으로 돌아왔고 태아의 심장박동도 정상을 찾아갔다. 수고하셨습니다. 구도원이 의료진들에게 말한 뒤 오이영에게 돌아섰다. 잘했어요. 단두 마디였지만 오이영에게는 무거운 위로가 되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그녀는 고개를 숙이며 답했다. 분만실을 나서는 두 사람 사이에는 묘한 긴장감이 흘렀다. 오이영은 구도원의 넓은 등을 바라보며 무언가 말하고 싶었지만 적절한 말을 찾지 못했다. 복도를 걷던 중 표남경과 마주쳤다. 표남경의 눈에 호기심이 반짝였다. 그녀는 오이영의 팔을 잡아 한쪽으로 끌었다. 왜 아까 구도원 선배가 너만 데리고 나갔어? 뭔가 특별한 관계라도 있어? 그녀의 목소리에는 장난기가 가득했다. 오이영의 얼굴이 화끈거렸다. 아니, 그냥 우연히 그랬을 거야. 에이, 거짓말 마. 방금 너희 둘이 나가는 거 봤잖아. 뭔가 있지? 표남경은 계속해서 추궁했다.
오이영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진짜 아니라니까. 그런 거 없어. 표남경은 키득거리며 오이영의 어깨를 툭 쳤다. 에이, 그래서 병원에서 왜 비밀이래? 다들 호텔에서 결혼한다고 넌 드레싱이나 해야지. 뭐. 그런 거 아니라고. 오이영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얼굴은 이미 붉게 물들어 있었다. 해가 완전히 저물고 병원의 불빛만이 어둠을 밝히는 밤이 되었다. 오이영은 병원 옥상에 올라와 혼자 생각에 잠겼다. 오늘 하루의 사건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다. 환자의 차가운 시선, 차다의 날카로운 지적, 그리고 구도원의 따뜻한 말 한마디. 문이 열리는 소리에 오이영은 고개를 돌렸다. 구도원이 서 있었다. 그는 오이영을 발견하고 살짝 미소 지었다. 여기 있었구나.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웠다. 오이영은 놀란 토끼처럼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선배님, 왜 여기까지 오셨어요? 구도원은 천천히 다가와 오이영 옆에 앉았다. 두 사람 사이에는 적당한 거리가 있었지만 오이영은 자신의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다. 아까 많이 당황했지? 구도원이 물었다. 오이영은 고개를 끄덕였다. 네, 제가 아직 많이 부족해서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자책감이 묻어났다. 누구나 처음엔 그래. 나도 일 년차 때는 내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못했어. 구도원의 말에는 위로가 담겨 있었다. 오이영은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어 구도원을 바라보았다. 가로등 불빛이 그의 옆모습을 부드럽게 비추고 있었다. 선배님은 왜 항상 그렇게 잘 참아요? 저 같았으면 벌써 폭발했을 것 같은데. 구도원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의 눈빛이 먼 곳을 향했다. 의사는 참는 게 아니라 견디는 거야. 매일 죽음과 삶 사이를 오가는 환자들을 보면서 내가 힘들다고 말하는 게 의미가 없어지거든. 오이영은 그의 말에 깊이 공감했다. 근데 저는 내가 여길 다시 오면 오 년차가 아니라 삼 년차라니까. 그녀는 농담처럼 말했지만 그 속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구도원은 부드럽게 미소 지었다. 그래도 돌아온 게 어디야. 포기하지 않았잖아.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쳤다. 오이영은 갑자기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다. 서로를 바라보던 두 사람은 어색함에 황급히 시선을 돌렸다. 밤이 깊어갔다. 주차장에는 몇 대의 차만이 남아있었다. 퇴근을 준비하는 오이영과 구도원이 우연히 마주쳤다. 같이 가자. 구도원이 말했다. 오이영은 주변을 둘러보았다. 안 돼요. 다들 보면 어떡해요. 이 시간엔 아무도 없어. 구도원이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하지만 오이영은 여전히 불안했다. 그래도 조심해야죠. 병원에서 우리 관계 알려지면 저한테 더 불리해요. 구도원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의 눈에 실망감이 스쳐 지나갔다. 알았어. 내가 먼저 나갈게. 삼십 분 후에 나와. 구도원이 먼저 떠나고 오이영은 혼자 남아 휴대폰을 확인했다. 표남경에게서 온 메시지가 있었다. 너랑 구도원 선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내일 밥 사면 비밀 지켜줄게 크크. 오이영의 표정이 굳었다. 이렇게 계속 비밀로 지낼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다. 집에 도착한 오이영과 구도원은 거실에서 마주 앉았다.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반짝였고 둘 사이에는 오랜 침묵이 흘렀다. 이제 병원에서 우리 관계 들통날 것 같아요. 표남경이 뭔가 눈치챈 것 같고.
오이영이 먼저 침묵을 깼다. 구도원은 오이영의 불안한 표정을 바라보았다. 원래 비밀은 오래 안 간다잖아. 그냥 솔직히 말하는 건 어때? 오이영은 고개를 격하게 저었다. 안 돼요. 제가 다시 들어온 것도 선배 때문이라는 소문 돌면 더 힘들어질 거라고요. 구도원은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다. 이영아, 내가 다시 들어온 건 내 실력 때문이야. 내가 뭘 했다고. 오이영은 언니의 말투를 흉내내며 말했다. 도련님 아니었으면 큰 병원 들어갈 수나 있었겠냐? 이 말 잊었어요? 구도원은 부드럽게 웃었다. 그건 그냥 농담이야. 내 언니가 내 형수니까 그냥 하는 말이지. 오이영은 고개를 떨구었다. 어쨌든 병원에선 모르는 사이로 지내요. 제발. 구도원의 눈빛이 무거워졌다. 그럼 언제까지? 뭐가요? 오이영이 되물었다. 언제까지 모르는 사이로 지낼 건데? 구도원의 목소리에는 참을 수 없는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오이영은 당황했다. 그건 모르겠어요. 일단은. 구도원이 갑자기 가까이 다가왔다. 두 사람 사이의 거리가 좁혀지며 공기가 뜨거워졌다. 이영아, 우리 관계가 그냥 사돈 관계만으로 남았으면 좋겠어? 오이영의 눈이 커졌다. 그녀의 입술이 떨렸다. 그게 무슨... 초인종 소리가 갑자기 두 사람을 놀라게 했다. 구도원과 오이영은 마치 불의 대기라도 한 듯 서로에게서 떨어졌다. 이영아, 도련님, 저녁 먹었어요? 도시락 가져왔어요. 언니의 목소리가 문 밖에서 들려왔다. 오이영은 길게 한숨을 내쉬었다. 또 언니다. 구도원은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다. 이야기는 나중에 계속하자. 이렇게 오늘 하루도 구도원과 오이영의 묘한 감정선을 담은 채 저물어갔다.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가 어떻게 변화할지, 병원에서의 비밀은 얼마나 오래 유지될 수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단지 확실한 것은 의사로서의 성장과 함께 그들의 감정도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는 사실뿐이었다.